요즘에 대기업 인사 담당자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그런답니다. 속지 말자 학벌, 다시 보자 스펙.
네.
돈 들인 비용이 의미가 없다는 이유가 하나 예란 말이죠. 이런 문제를 부모들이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나라 국민들은 유독 부동산에 대해서 그 불패신화, 이런 한국 부동산이 일본처럼 좀 심각해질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의견을 조금 많이 주고 계시는데 좀 구체적으로 조금 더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저는, 예. 네, 우선요. 재작년에요.
네.
한국은행에서요.
음, 네.
주요국의 물가, 그러니까 구매력 평가 환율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PPP.
예, 예.
네네네.
우리나라는 59만 4천 달러고, 그런데 프랑스가 57만 2천 달러, 일본이 50만 달러.
네. 어이구, 정말요?
근데 이 두 나라가 우리보다 선진국이고 우리보다 몇십 년 앞서서 자본 축적을 시작한 나라인데, 아무리 물가를 감안했다고 하지만은 이 두 나라보다 우리가 가구당 순자산이 많다, 부자래요.
네. 그렇죠. 음, 음, 네. 네.
믿어지십니까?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일단.
근데 예, 한국은행 발표인데 거짓말이 아니겠죠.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문제는 그 가계자산을 분해를 해봤더니 우리나라는 78%가 부동산이고 금융자산이 22%예요.
네. 네. 음, 네네.
근데 미국은요, 34%가 부동산이고 금융자산이 66%.
음, 어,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와 미국과 비중이 딱 반대예요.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한마디로 말하면 재산 이퀄 부동산인데 부동산 가격이 비싸니까 부자처럼 보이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묶여있는 돈이 너무 많은 거군요.
예. 그러니까 계속 오르면 상관없죠. 그러면 말씀대로 나라는 미쳐버리겠지만은.
네네.
근데 혹시라도 이웃나라 일본과 같은 장기 집값 하락 현상이 앞으로 10년 후, 20년 후 나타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지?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 네네. 그렇죠. 네.
지금요, 우리나라의 부동산이 얼마나 비싸냐면 우리나라 남한 땅 넓이가 10만 평방킬로미터예요.
네. 음,
그리고 일본 땅 넓이는 38만 평방킬로미터거든요.
아, 네. 거의 4배.
예. 그런데요, 재작년 가격으로 우리나라 남한 땅을 다 팔았다고 가정하면 일본 땅을 다 판 돈의 약 4분의 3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땅 넓이는 4분의 1인데 땅값은 4분의 3이다.
4분의 1인데,
이 말은 평균 3배 우리나라 땅값이 비싸다.
음,
일본 땅을 3평 팔아야 우리나라 땅을 1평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1980년대 일본에서 근무할 때요, 들은 얘기인데 그때 일본의 땅을 다 팔면 우리나라 남한 땅 다 판 돈의 15배라고 그랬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4분의 3 비슷한 수준까지 왔다는 거는 일본 땅은 왕창 떨어지고 우리나라 땅은 왕창 올랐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네.
어느 정도 그때 일본의 땅값이 비쌌는지. 일본 동경에 가면 중심가에 왕궁이 있는 구가 있어요.
음, 네네.
지요다구라고 하는데 이 서울의 창덕궁, 경복궁이 있는 종로구와 같은 구예요. 어느 날 일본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이 지요다구 하나만 오늘 시세로 팔면 그 돈으로 카나다 땅을 통째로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정말요? 하나의 구를 팔면 이제 캐나다를 다 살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세상에 얼마나 땅값이 비싸면 동경시내 종로구 같은 구 하나 팔아서 그 돈으로 카나다를 다 삽니까?
아, 그게 15배 되던 게 지금 쪼그라든 상황이라는 거죠.
예. 예. 예, 이게, 예. 그렇죠. 그래서 그때는요, 일본도 전체 가계자산 중에서 부동산 비중이 60%였어요.
네.
우리보다는 좀 적지만 그래도 비슷했어요. 근데 그게 이제 30% 정도가 떨어졌다가 약간 올랐는데도 37%예요. 근데 제가 일본의 가계자산 중에서 부동산의 비중이 60%였던 거가 30%대로 떨어진 이유를 조사를 해보니까 앞으로 우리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아주 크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30%대로 떨어진 이유가 뭐냐? 첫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30년 가까이 일본의 집값, 땅값이 특별한 데 몇 군데를 제외하고는 계속 떨어졌어요. 예를 들어서요, 일본의 3대 도시 도쿄, 오사카, 나고야의 택지 82년을 100으로 볼 때 91년까지 8년 동안에 3배 올랐어요.
아유, 많이 올랐네요.
그래가지고 20년 동안에 3분의 1로 떨어졌어요.
네네.
약간 올라있는 정도예요.
3분의 1이요. 33% 가격.
예, 예.
네.
결국은 비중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집값, 땅값이 떨어지니까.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 서로 다 관계가 있는 건데 일본 사람들의 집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어요. 일본 사람들은 우리처럼 집에 한이 맺혀 있지 않아요.
아, 네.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은 한이 맺혀 있죠.
예. 예, 내가 집이 없다. 근데 금융자산에 몇 억 있어.
네네.
그러면 은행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집을 살까? 집을 사면 세금 내야지, 수리해야지, 골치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에이, 집은 빌려 살고 이 돈은 딴 데 투자할까? 냉정하게 생각해 보거든요.
네네.
근데 우리나라 지난 3년 어땠습니까? 내 돈이 하나도 없더라도 은행에서 돈 빌려준다면, 아니면 아버지가 빌려준다면 영끌, 눈 감고 집 샀잖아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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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도 부동산 반등이 일어난 게 그런 대출을 통해서 조금 부동산 시장 반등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근데요, 1980년대 일본은 우리보다 더했어요.
네.
그때 제가 일본에서 근무를 해서 아는데, 그때 일본이 수출이 잘 되니까 미국 선진국이 압력을 넣어가지고 일본의 엔화 값을 더블 올려버렸거든.
네네. 네. 플라자 합의.
예, 예, 예.
네네.
그러니까 이제 대책이 뭐냐? 금리를 절반으로 낮추고 우리 지난 3년처럼 돈을 왕창 풀었어요.
네네.
그 돈이 기업에서는 땅 산다고 날리고 개인들은 집 산다고 날리고 집 못 사면 큰일 난다고.
네. 자산이 폭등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렇게
유동성이 풀리면서.
소위 버블이 경기가 돼가지고요. 우리나라나 일본처럼요, 농경 문화를 가진 나라, 정착해 사는 나라 사람들은 유목민국가 해양국가처럼 이동을 전제로 하고 사는 나라 사람과 달리 내 집, 내 땅에 대한 집착이 엄청나게 강하거든요.
네.
그게 신분의 상징이고. 그 사람들도 그랬어요.
네네. 지금 우리나라 아파트가 신분의 상징으로 지금 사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사람도, 저 사람도 그랬어요. 근데 30년 동안에 집값 땅값은 떨어져, 애들은 줄고 노인만 남어, 경제는 어려워져. 어떻게 보면 앞으로 우리 가는 방향이잖아요. 그러니까 에이, 집 없으면 어때? 이렇게 바뀌어버리더라고요. 그다음에 또 이유 중에 세 번째가 뭐냐면 일본도 우리나라도 베이비붐 세대가 왕창 태어나가지고 성인이 돼서 집을 사면서 집값 올렸어요.
네네.
근데 일본은 베이비붐 세대의 내 집 마련이 끝났어요. 우리는 아직 안 끝났어요. 끝나면 어떻게 될 건가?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은 인구 대비 베이비붐의 기간이라든지 그 출산율이 거의 인구 대비 우리는 일본의 2배쯤 되거든요. 끝나면 쇼크가 훨씬 더 클 거예요. 베이비붐 세대의 영향이고요. 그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도시화. 시골에 살던 사람들이 도시로 이주를 하면서 집을 사니까 집값을 올렸어요. 근데 일본은 도시화 과정이 끝나서 도시에서 지방으로의 역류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일본의 지방자치단체들이 관내 빈집 있다. 그러면 도시 청년들을 꼬시는 거예요. 여기가 살면 공짜로 살고 다른 것도 지원해 주겠다. 우리도 지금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러고 있죠.
예, 예. 근데 우리나라의 도시화율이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도시화율은요. 전체 인구 중에서 도시에 사는 사람 인구 비율이거든요. 그 세계에서 싱가포르나 홍콩 같은 도시국가를 제외하면 우리나라 도시화율이 거의 1등, 2등이래요.
아, 90% 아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국토교통부 발표에 의하면 92%고요. 유엔의 발표에 의하면 82%인데 뭐 방법에 따라 좀 다르겠죠. 근데 저기 시골에 가봐도 도시로 나올 만한 젊은 사람도 거의 없잖아요. 노인들만 있지.
이미 다 나왔다고 보는 거죠.
예, 끝난 거예요, 그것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진국에서는 개인이 살고 있는 집 말고 여분으로 집이나 가게를 갖고 있다가 세를 놓습니다. 그 사람이 세를 안 낸다? 못 내보내요. 선진국은 세입자의 권리가 너무 세기 때문에 소송해야 돼요.
네네.
골치 아파요. 그래서 선진국에서는요, 부동산 투자를 하되 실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리츠라든지 부동산 펀드 같은 간접 투자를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게 아니고. 근데 리츠나 부동산 펀드는 펀드이기 때문에 금융자산 속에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미국, 일본의 금융자산 비중이 60%, 70%인 이유가 거기에 있다. 근데 우리도 지금 알게 모르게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근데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야, 저 사람은 증권회사에서 온 모양이지 주식 사라고 꼬시려고 그러는구나. 그러니까 부동산 안 된다고 하고 막판에 가면 주식 사러 갈 거야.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함부로 제가 집 팔아서 주식 사세요 이 말 못하는 게 떨어지더라도 직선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일본도요. 그게 장기 20년 30년 하락으로 갈지는 처음에 4, 5년 동안은 몰랐어요. 지나고 보니까 아, 그렇구나. 우리도 지금 몰라요. 그 함부로 내가 어떤 분이 집 팔게 했는데 그게 가을쯤 가서 반등해 보세요. 제가 어떻게 되겠는가. 저는 그래서 함부로 뭐 사세요 파세요 이런 말은 못 하고요. 다만 말씀하신 대로 부동산에 우리가 너무 집착하고 있으니까 사고 팔고는 알아서 하시더라도 원칙만은 지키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그 원칙이 뭡니까? 투자라고 하는 것은 리스크가 따르는 것입니다. 따라서 재산이 한 곳에 집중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갖고 계신 재산이 100% 부동산에 몰빵되어 있으시다면 그 부동산이 오를 때 오를 망정 우선 10%, 20%라도 금융자산을 가지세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금융자산의 비중을 높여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환갑 나이쯤 되면 선진국 수준까지는 못 가더라도 부동산과 금융자산 비중이 반반 정도는 되어야 오르든 떨어지든 주택빈곤, 하우스푸어는 안 된다. 참 무책임한 대답일지 모르지만 이렇게밖에 대답할 수가 없어요.
아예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의 전체 자산에서 부동산의 비중이 너무 좀 높기 때문에 일정 부분 좀 금융자산으로 넘어가는 게 옳다고 생각이 되고, 우리 리츠라든지 진짜 안전한 어떤 국채라든지 전 좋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좀 자산을 분산시킬 필요는 좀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그럼 낮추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40평짜리 집을 갖고 있는데 갑자기 화장실하고 건너방만 쪼개서 팔 수도 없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면 뭐냐, 주택연금 같은 거를 이용해서 하게 되면은 분산시킨 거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주택연금이 앞으로 중요해진다는 거죠.
네. 네네. 아, 저는 그 상품은 정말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저희 부모님한테도 아이, 집 물려주지 말고 그냥 그걸로 주택연금해서 나중에 노후 그냥 편안하게 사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곤 있거든요.
네. 그럼요. 아니, 100살까지 사시는데 돌아가시면서 아들한테 집 줘봐야 그 아들 70살이거든요.
음. 네. <laughs> 맞습니다. 아, 저는 그런데 저희 아들이 고등학생이거든요.
<laughs> 아이고, 아직 젊은 거.
<laughs> 벌써 집을 탐내더라고요. <laughs> 아, 젊은 건가요?
그러니까 탐내봐도 소용없다는 얘기를 미리 알려줘야죠.
아, 그런가요?
나 100살까지 살 거니까.
네, 아예 애가 상처 입을까 봐 <laughs> 지금 수능 준비 중이라.
아. <laughs> 네, 수능 끝나면 하세요, 그러면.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능 끝나고 들었지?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자녀 리스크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좀 듣고 싶어요. 우리 자식들 생각하면 이렇게 깨물어도 안 아픈 손가락이다 이렇지만 지금 현실 보면 정말 부모님의 어떤 노후를 굉장히 방해하는, 의식적이진 않지만 네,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자녀 리스크 하면 귀여운 자식이 뭐가 위험하냐. 그 작년에 통계 자료 나온 걸 보니까 우리나라 20세 이상 성인 중에서 생활비를 부모에게 의존하고 사는 캥거루가 314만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렇게 많아요?
전체 성인의 7.5%래요.
아이고.
근데 캥거루가 이 말 들으면 열받는데요.
<laughs> 왜 그렇죠?
예, 캥거루는 짐승인데도 지 새끼를 낳아서 딱 1년 보호하고 쫓아버린대요.
듣는 캥거루가, 네. 네. 음. 아, 아, 그렇죠.
사람은 끝이 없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 일본에서는 캥거루를 또 뭐라고 부르냐면 parasite single이라고 부르는데 이 parasite라는 말이 무지하게 그 어려운 단어잖아요.
안 좋죠. 네.
생물 선생님이 아는 단어인데 그 봉준호 감독 때문에 유명해졌잖아요.
네네네.
그게 기생충이라는 뜻이래요.
네네네. 맞아요. 네네.
그 일본식으로 보면 파라사이토 싱그루 뭐 그러는데요.
네.
이게 기생충적 독신이라는 뜻이래요. 몇 년 전에 발표된 통계니까 좀 바뀌었겠지만은 몇 년 전에 일본의 35세에서 44세까지 딱 10년 기간에 인구가 1895만 명이었는데 그중에서 결혼 안 하고 부모한테 얹혀 사는 기생충적 독신이 295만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부모가 돌아가시면 어떤 일이 생기냐?
네네.
직업이 있는 친구는 그나마 괜찮은데 없는 친구들이 더 많거든요. 부모 사망신고 안 하고 몰래 연금 타먹거나 아니면 흑빈자로 전락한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 기사도 봤어요. 음,
그리고 영국에서는 키퍼스라고 부모의 노후자금을 갉아먹는 자녀들.
음. 아이고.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자녀 리스크에 걸려버리면 정말 몇 억의 노후자금 아무 의미 없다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군요. 맞아요.
지금 그 우리나라에서 뭐 신문에 과소비하지 말자, 과소비하지 말자요. 중남미라든지 이태리, 그리스 같은 나라 비교해보면 우리나라는요, 근검 절약하는 나라예요. 뭐 루이비통 백을 사도 100개 삽니까? 한 개면 그만이지.
<laughs> 네.
자식한테 들어가는 돈은 세계에서 1등이에요.
맞아요.
작년에 미국 CNN 방송에서 애들 0세에서 18세까지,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자녀 양육비로 들어가는 돈의 합계를 GDP로 나눠봤더니요. 비율이 1등인 나라가 한국, 2등이 중국, 3등이 이태리.
아이고, 네. 음. 아, 이태리도 또 의외네요.
예. 그러니까 이 문제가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네.
그렇게 돈을 쓰는 게 자녀한테는 도움이 될까 하는 거 하나고, 그리고 내 노후를 힘들게 하지 않는가 하는 문제에서 이게 좀 분석을 해볼 수밖에 없는데, 그 돈이 어떤 돈이냐면 다 싫은 거 아니에요. 학자금, 과외비.
네.
그런데 또 취직이 안 되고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쓴 돈 교육비라는 게 결국 뭐냐면 애들한테 주입식 교육시키는 돈으로 들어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직업이 사라지는 시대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냐, 애들한테 생각하는 능력을 길러줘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 딸도 보니까 외손녀 외손자 키울 때 보니까 엄마들끼리 모여가지고 선생 좋은 사람들 다 이렇게 서로 정보 교환해서 애들을 뺑뺑이 돌리는 거예요.
그룹과의 그룹 팀을 만드는 거죠. 네.
뭐 자식을 쓰는 거 좋아요. 그것이 자식의 장래를 망치는 건 아닌가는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고, 또 그렇게 써가지고 내 노후를 망치는 거 아닌가는 생각해보고 쓸 때 쓰더라도 써야 된다. 우선 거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유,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자녀 뭐 교육과 관련된, 저도 뭐 이미 뭐 학부모라서 <laughs> 저는 이제 뭐 고3, 고1이라서 그 무한 경쟁 시대 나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멈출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우리 아이에게 최대한의 지원을 해주고 싶은 게 또 부모의 마음이니까.
그리고 이제 자녀들을 그렇게 해서 돈을 쓰는데 보면 재작년에 서울에서 40대 후반에 부부가 맞벌이하는 커플, 세 커플을 제가 인터뷰를 했어요.
네네.
근데 그중에서 과외비를 자기네가 제일 덜 쓴다고 그러는 집이 어느 정도였냐면 부부가 맞벌이 해가지고 1억을 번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벌잖아요.
네.
40대 후반에.
네네.
근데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2학년 두 명의 과외비로 들어가는 돈이 3,360만 원이래요.
아, 1년에? 아, 그러면 한 300만 원 쓰는 거죠.
예. 그러니까 거기 플러스 등록금 내야죠. 책값 사줘야죠. 빵 사줘야죠. 옷도 사줘야죠. 가족 먹고 살아야죠. 언제 저축을 합니까? 근데 문제는 67세까지 1억씩 벌면 또 상관이 없는데요. 우리나라 직장인의 평균 퇴직 연령이 51.7세거든요. 그러면 퇴직하고 나면요, 재취업해도 먼저 받은 월급에 절반 받으면 끝내줘요.
네.
재취업해서 연봉 2천만 원이 무지하게 어렵거든요. 근데 그때 애들은 대학교 고학년, 그다음에 결혼해서 결혼비용 들어야 돼, 노부 요양비 들어, 의료비 들어. 그래가지고 중사직에서 탈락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또 취직 문제가 있잖아요. 제가 놀란 게 작년에 우리나라 대졸 취업률이 68%로 나왔더라고요. 일본은 96%예요.
아이고, 네.
일본은 구인난, 우리나라 대학생들이 일본을 취직하라고 가려고 난리잖아요.
네네네.
근데 우리나라 68%에서요, 군대 간 애들, 대학원 간 애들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빼버리면 50% 되거든요. 그 둘 중에 하나가 취직이 안 되는데 환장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문제는 취직만 하면 또 만수무강이냐?
아, 또 그것도 아니죠.
아니고 남자가 주 직장에서 45세까지 근무할 확률, 60대도 아니에요.
네. <laughs> 45세.
60년 이전 출생자는 7, 80%였고 58년 개띠도 40% 정도였는데 60년 이후 출생자는 20%대래요. 이제는요, 3년 다니다 관두고 취직해서 또 관두고 취직해서 또 관두고 평생에 6번 정도를 이렇게 이직을 해야지 겨우 60까지 되는 세상이거든요. 근데요, 고성장 시에는 돈 처발라서 과외 공부해가지고 좋은 대학 들어가서 취직하면 됐거든요. 본전을 뽑았어요.
네네, 그렇죠.
저성장기에는 신규 채용이 별로 없어요. 요즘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요.
저기서 나를 뭘 못 뽑냐? 학벌, 스펙 아니에요. 이 친구가 우리가 시키려고 하는 일을 잘하는가 못하는가. 전문성을 보는 거거든요.
네네.
그다음에 두 번째, 평판. 한마디로 싸가지가 있는가 없는가. 여기서 걸리면 끝이에요. 요즘에 대기업 인사 담당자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그런답니다. 속지 말자 학벌, 다시 보자 스펙.
네. 그래서 레퍼런스 체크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그렇게 돈 들인 비용이 의미가 없다는 이유가 하나 예란 말이죠.
네.
이런 문제를 부모들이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요, 정말 그렇게 해서 또 잘 돼서 변호사가 됐다. 제가 놀란 게 얼마 전에 저희 업계에서요, 변호사, 사내 변호사 한 명을 뽑는데 50명에서 50명이.
네. 50명. 아이고, 예.
예. 왜 그러냐? 우리나라 변호사 1번 등록이 1906년에 나왔대요. 만 번째 등록이 2006년. 변호사가 10,000명으로 늘어나는데 100년이 걸렸어요. 그때 변호사는 끝내줬죠. 귀하니까. 근데 또 10,000명 늘어나는데 8년. 또 10,000명 늘어나는데 5년. 지금 변호사 33,000명 시대라거든요.
네네.
일이 없으니까 변호사가 세무사, 법무사 일 뺏는다고 난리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안전한 직업이 없어요. 그럴 때 애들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40대에 해야 될 일이 두 가지인데요. 노후 대비로. 첫째가 뭐냐면 건강 리스크 관리를 시작해야 되고, 두 번째는 초등학교 고학년 되기 시작하잖아요. 애들이. 아니면 중학교 들어가든지. 그래서 부부가 어디 가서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가지고 공통된 인식, 소신을 가지고 교육, 결혼 문제, 이런 자녀 리스크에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부부가 공통된 인식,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요, 이럴 때일수록 간접 경험을 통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직업이 사라지는 시대, 저성장 시대에 어떻게 애들이 장래를 개척할까, 그 힘을 길러주는 공부가 뭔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아유, 정말 맞는 말씀이세요. 이제 노후가 잘 보장되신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가장 큰 걸 그 자녀 리스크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자녀를 정말 잘 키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친구가 사회에 나와서 자기 몫을 해내야지만 그게 또 국가한테 도움되고 또 부모한테 또 도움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본인 혼자만 결정하면 안 되고 반드시 <laughs> 아내, 부부가 상의해가지고.
그렇죠. <laughs> 부부가 참, 참 힘들죠.
네, 맞아요. 힘든 일이에요. 네.
저도 이렇게 큰 소리 치지만은 옛날에 다 꼼짝 못했거든요.
<laughs> 네. 얘는 뭐, 네.
그리고 한마디만 했는데 또 본인 입장에서 자녀 관리의 제일 필수 과목이 뭐냐면 결국 연금으로 준비를 해야 돼요.
네네. 아, 네네.
그러니까 뭐냐, 나는 연금을 300만 원, 300만 원, 400만 원, 400만 원을 죽을 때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좀 안심하고 도와주자라 도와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연금은 하나도 없고 돈만 뭐 제법 있는데 거기서 쪼개서 주다 보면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른다 이거죠. 그래서 세상 떠날 때까지 최소 생활비 정도를 3층 연금으로 받도록 하는 거가 자녀 리스크 대비하는 방법이기도 하다.
아, 네네. 30대, 40대, 3층 연금. 연금은 이제 자녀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니까 반드시 꼭 준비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조심을 해도 아플 수가 있거든요. 이 혼자 된 뒤에 아프면 어떡할 건가. 이게 참 보통 문제가 아니구나.